건물 팔면 전세금 메꾸고도 충분히 남을 거야. 그리고 차도 새로 뽑을 수 있고.
그럼 아파트도 더 큰 걸로 바꿀 수 있겠네. 그리고 민준이 영어 유학도 보낼 수 있고.
장미자는 더 이상 들을 수가 없었습니다. 온몸이 떨렸고 눈앞이 캄캄해졌습니다. 도대체 무슨 일이 일어나고 있는 걸까요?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바로 이야기 시작하겠습니다. 이 이야기는 평생 분식집을 운영하며 어렵게 두 아들을 키워낸 칠십삼 세 장미자 할머니의 이야기입니다. 새벽 다섯 시 장미자는 눈을 떴습니다. 알람 시계가 울리기 전에 몸이 먼저 깨어나는 것이 사십 년 넘게 반복된 습관이었습니다. 무릎이 욱신거렸지만 이내 참았습니다. 이 나이에 아프지 않은 곳이 어디 있으랴. 분식집 미자네의 셔터를 올리는 소리가 골목에 울려 퍼졌습니다. 새벽 공기는 차가웠지만 가게 안으로 들어서자마자 장미자의 손은 바빠졌습니다. 어묵을 끓이고 김밥 재료를 준비하고 튀김기에 기름을 부었습니다. 모든 동작이 기계처럼 정확했습니다. 사장님, 일찍 나오셨네요. 첫 손님은 근처 공사장에서 일하는 김씨였습니다. 벌써 십 년째 단골이었습니다. 어서 오세요. 오늘도 김밥 두 줄에 어묵 국물이죠? 네, 맞습니다. 사장님이 싸주시는 김밥이 최고예요. 장미자는 김밥을 싸며 미소 지었습니다. 이런 순간이었습니다. 하루 종일 기름 냄새를 맡고 발이 퉁퉁 부어도 견딜 수 있게 해주는 것은 누군가 자신이 만든 음식을 맛있게 먹어주는 모습이었습니다. 오전이 지나고 점심시간이 되자 가게는 북적였습니다. 인근 직장인들, 학생들, 동네 주민들이 몰려들었습니다. 장미자의 손은 쉴 새 없이 움직였습니다. 떡볶이를 젓고 순대를 썰고 김밥을 말았습니다. 아줌마, 떡볶이 좀 맵게 해주세요. 언니, 김치김밥에 단무지 많이 넣어주세요. 사장님, 어묵 국물 하나만 더요. 주문이 쏟아져도 장미자는 흔들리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이런 바쁜 시간이 좋았습니다. 생각할 여유가 없어서였습니다. 오후 두 시가 넘어서야 가게는 조용해졌습니다. 장미자는 의자에 앉아 잠시 숨을 고르며 벽에 걸린 사진을 바라보았습니다. 십 년 전에 찍은 남편과의 사진이었습니다. 최민호는 웃고 있었고 그때 자신도 행복해 보였습니다. 여보, 오늘도 장사 잘 됐어. 혼잣말이었지만 마치 남편이 대답하는 것 같은 느낌이 들었습니다. 그래, 고생 많았어. 미자야. 민호가 세상을 떠난 지 벌써 칠 년이 흘렀습니다.
폐암 진단을 받고 이 년을 더 버텼지만 결국 그녀 곁을 떠났습니다. 장례를 치르고 나서 큰아들 정수가 말했었습니다. 엄마, 이제 가게 그만하고 쉬세요. 우리가 모실게요. 하지만 장미자는 고개를 저었습니다. 아직 할 수 있어. 그리고 이 가게가 나한테는 전부야. 정말 그랬습니다. 스물다섯에 시집와서 바로 이 자리에서 분식집을 시작했습니다. 큰아들 정수와 둘째 영수를 업고 김밥을 말던 시절도 있었고 아이들이 아플 때 병원비가 걱정되어 밤잠을 설치던 때도 있었습니다. 그래도 포기하지 않고 버텨왔습니다. 그렇게 모은 돈으로 십 년 전에 이 건물을 샀습니다. 지하 일 층, 지상 삼 층짜리 작은 상가 건물이었지만 장미자에게는 평생 노동의 결실이었습니다. 일 층에는 자신의 분식집이 있고 이 층과 삼 층은 임대를 주어 월세 수입이 들어왔습니다. 남편은 그날 밤 소주 한 잔을 마시며 말했었습니다. 미자야, 우리 이제 걱정 없겠다. 건물주가 다 됐네. 그때의 뿌듯함과 안도감이 아직도 생생했습니다. 해가 질 무렵 장미자는 가게 정리를 시작했습니다. 바닥을 닦고 그릇을 정리하고 내일 쓸 재료들을 점검했습니다. 모든 일이 끝나고 나서야 비로소 하루가 마무리되는 기분이었습니다. 아파트로 올라가는 계단에서 장미자는 잠시 걸음을 멈췄습니다. 자신이 일궈낸 이 작은 왕국을 내려다보며 조용히 미소를 지었습니다. 힘들었지만 후회는 없었습니다. 이 모든 것이 자신의 손으로 일궈낸 삶이었으니까. 하지만 그녀는 아직 몰랐습니다. 이 평온한 일상이 곧 흔들리게 될 것이라는 사실을. 토요일 오후 장미자는 가게 정리를 마치고 위층 집으로 올라가려던 참이었습니다. 그때 익숙한 엔진 소리가 들려왔습니다. 큰아들 정수의 차였습니다. 어머니. 정수가 차에서 내리며 환하게 웃었습니다. 조수석에서는 며느리 소영이 과일 상자를 들고 내렸습니다. 둘 다 평소보다 단정한 차림이었습니다. 어머, 정수야. 소영이도. 갑자기 왜? 그냥 어머니 얼굴 보고 싶어서 왔어요. 소영이 상냥하게 말했습니다. 요즘 가게 일이 많이 힘드시죠? 장미자는 세 사람이 거실에 앉아 차를 끓였습니다. 정수는 평소와 달리 어머니를 유심히 바라보았습니다. 엄마 많이 힘들어 보이세요. 연세도 있고. 아직 팔팔해. 뭐가 힘들어. 그래도 하루 종일 서 있는 게 쉬운 일은 아니잖아요. 소영이 찬물을 따라드리며 말했습니다.
어머니 나이에는 좀 쉬셔야 해요. 장미자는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며느리의 말이 틀린 것은 아니었습니다. 요즘 들어 확실히 몸이 예전 같지 않았습니다. 아침에 일어날 때 허리가 뻣뻣하고 오래 서 있으면 다리가 붓기 시작했습니다. 그런데 말이에요, 어머니. 정수가 조심스럽게 말문을 열었습니다. 이 건물 말인데요. 장미자는 찻잔을 내려놓았습니다. 뭔가 예감이 좋지 않았습니다. 건물이 어쨌다고? 관리가 많이 힘드시죠? 임대료 받고 세금 내고 수리할 일 있으면 업체 부르고. 이런 것들이 만만치 않잖아요. 지금까지 잘해왔는데 뭐가 힘들어. 소영이 끼어들었습니다. 어머니, 그게 아니라 세금 문제가 있어요. 개인 명의로 있으면 종합부동산세도 많이 나오고 나중에 상속받을 때도 세금이 엄청 나온다고 하더라고요. 정수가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맞아요. 우리 회사 법무팀에 물어봤는데 미리 명의를 바꿔놓는 게 세금상 훨씬 유리하다고 해요. 장미자는 아들과 며느리를 번갈아 보았습니다. 둘 다 진지한 표정이었습니다. 명의를 바꾼다는 게 무슨 소리야? 저희 명의로 바꾸자는 얘기예요. 소영이 부드럽게 말했습니다. 어머니는 계속 여기서 사시면 되고 관리는 저희가 다 할게요. 그게 어머니한테도 편하잖아요. 그리고 혹시라도 어머니께 무슨 일이 생기면. 정수가 말을 흐렸습니다. 요양원이나 간병비 같은 것도 걱정해야 하니까요. 장미자의 마음이 흔들렸습니다. 아들의 말이 아주 틀린 것 같지는 않았습니다. 실제로 요즘 들어 몸이 예전 같지 않았고 혼자서 건물 관리하는 것이 부담스러울 때도 있었습니다. 생각해 볼게. 시간은 충분히 드릴게요. 급한 건 아니니까. 정수가 다정하게 말했습니다. 그냥 어머니 걱정되어서 하는 얘기예요. 소영도 맞장구 쳤습니다. 맞아요. 어머니가 편하셨으면 좋겠어서요. 저희가 욕심을 부리려는 게 아니라. 그들이 돌아간 후 장미자는 거실에 혼자 앉아 생각에 잠겼습니다. 아들과 며느리의 말이 계속 머릿속을 맴돌았습니다. 정말 자신을 걱정해서 하는 말일까 아니면 문득 불안한 기분이 들었습니다. 왜 하필 지금 이런 이야기를 꺼내는 걸까? 그동안은 한 번도 건물 관리가 힘들다고 하지 않았는데. 장미자는 침실로 가서 금고에서 건물 등기 부등본을 꺼내보았습니다. 소유자 장미자. 자신의 이름이 또박또박 적혀 있었습니다. 이 종이 한 장이 사십 년 노동의 증명서였습니다. 저녁 무렵 둘째 영수에게서 전화가 왔습니다.
엄마, 형이 건물 이야기했다면서요? 너도 알고 있었구나. 네, 형이 상의했어요. 엄마 걱정되어서요. 요즘 부동산 사기도 많고 혼자 관리하시기엔 위험하잖아요. 영수의 목소리도 형과 똑같이 걱정스러웠습니다. 하지만 어딘가 어색한 구석이 있었습니다. 평소 한 달에 한 번 안부 전화도 제대로 안 하던 아들이 갑자기 이렇게 자주 연락하는 것이 이상했습니다. 엄마, 형 말이 맞는 것 같아요. 명예 바꾸는 게 여러모로 좋을 것 같은데요. 알겠다. 생각해보마. 전화를 끊고 나서 장미자는 창밖을 바라보았습니다. 자신이 사십 년간 지켜온 이 자리, 남편과 함께 꿈꿔왔던 이 건물을 정말 넘겨줘야 하는 걸까? 마음 한구석에서는 아들들을 믿고 싶었습니다. 자신이 키운 자식들이니까 어머니를 속일 리는 없을 거라고. 하지만 다른 한편으로는 막연한 불안감이 자리 잡고 있었습니다. 그날 밤 장미자는 오랫동안 잠을 이루지 못했습니다. 천장을 바라보며 아들들의 말을 되새겨 보았습니다. 정말 자신을 위한 것일까 아니면 다른 속셈이 있는 것일까? 창밖으로 보이는 네온사인이 깜빡였습니다. 사십 년간 변하지 않았던 이 골목의 밤 풍경처럼 자신의 마음도 쉽게 결정할 수 없었습니다. 일주일이 지났습니다. 장미자는 아들들의 제안에 대해 계속 고민했지만 쉽게 결정을 내릴 수 없었습니다. 마음 한편으로는 아들들 말이 맞는 것 같기도 했고 다른 한편으로는 뭔가 석연치 않은 느낌이 들었습니다. 화요일 저녁 장미자는 평소보다 일찍 가게 문을 닫았습니다. 손목이 아파서 더 이상 일하기 힘들었기 때문입니다. 마지막 손님을 배웅하고 카운터 정리를 하던 중 가게 뒷문에서 목소리가 들려왔습니다. 처음에는 신경 쓰지 않았습니다. 건물 뒤편은 좁은 골목이라 지나가는 사람들의 대화 소리가 종종 들렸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그 목소리는 분명 익숙한 목소리였습니다. 아들과 며느리의 목소리였습니다. 정수랑 소영이 왔니? 장미자는 뒷문 쪽으로 조용히 다가갔습니다. 문틈 사이로 살짝 내다보니 정말로 큰아들과 며느리였습니다. 둘은 건물 뒤편에서 이야기를 하고 있었습니다. 큰아들 정수는 담배를 입에 물고 심각한 표정을 짓고 있었습니다. 여보, 어머니는 뭘 하셔? 소영의 목소리였습니다. 아직 결정 못 하셨대. 좀 더 기다리자고 하시더라고. 정수가 담배 연기를 내뿜으며 답했습니다.
언제까지 기다려야 하는 거야? 우리 급한 거 아시잖아. 장미자는 숨을 죽이고 더 자세히 들어보았습니다. 급하긴 해도 너무 성급하게 굴면 의심받을 수 있어. 어머니도 바보가 아니시거든. 소영이 짜증스러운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그래도 이렇게 늦어지면 곤란해. 전세금 언제까지 기다려줄 것 같아? 그리고 민준이 학원비도 밀렸잖아. 알아, 알아. 나도 답답해. 장미자는 가슴이 철렁 내려앉았습니다. 전세금? 학원비? 이게 무슨 소리인지 알 것 같았지만 더 듣고 싶었습니다. 정수가 계속 말했습니다. 건물 팔면 전세금 메꾸고도 충분히 남을 거야. 그리고 차도 새로 뽑을 수 있고. 얼마나 받을 수 있을 것 같아? 이 동네 시세 봤는데 최소 십오억은 받을 수 있을 거야. 전세금 팔억 갚고 대출금 이억 갚아도 오억은 남네. 소영이 흥분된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그럼 아파트도 더 큰 걸로 바꿀 수 있겠네. 그리고 민준이 영어 유학도 보낼 수 있고. 그렇지. 그러니까 어머니한테 좀 더 어필해야 해. 건강 걱정하는 척하면서. 장미자는 더 이상 들을 수가 없었습니다. 온몸이 떨렸고 눈앞이 캄캄해졌습니다. 자신이 그토록 믿었던 아들이 며느리가 이런 계획을 세우고 있었다니. 영수 도련님은 뭐라고 해? 소영이 물었습니다. 영수도 찬성이야. 자기도 신혼집 마련하려면 돈이 필요하다고 하더라고. 형제끼리 나눠 가지자고 했어. 어머니는 어떻게 할 거야? 설마 쫓아내는 건 아니지? 정수가 웃으며 답했습니다. 그럴 리가. 작은 아파트 하나 사드리고 용돈도 매월 드릴 거야. 그 정도면 충분하지. 그래도 어머니가 알면 화내실 텐데. 모르게 하면 돼. 어차피 나이 드시면 치매도 오고 그러잖아. 그때 되면 우리가 알아서 처리하면 되고. 장미자는 뒷문에서 물러나 카운터 뒤에 주저앉았습니다. 가슴이 너무 아파서 숨을 쉬기도 힘들었습니다. 사십 년간 모은 재산을 빼앗으려는 것도 모자라 자신을 치매 환자 취급하다니. 아들과 며느리의 대화는 계속 이어졌습니다. 어머니 성격상 쉽게 넘어가실까? 소영이 걱정스럽게 말했습니다. 처음엔 반대하시겠지. 하지만 우리가 계속 설득하면 결국 넘어가실 거야. 자식들이 이렇게까지 부탁하는데 계속 거절할 수는 없으실 거야. 만약에 끝까지 거부하시면 어떡하지? 정수의 목소리가 차갑게 변했습니다.
그럼 다른 방법을 생각해야지. 법적으로라도. 장미자는 더 이상 참을 수 없어서 조용히 뒷문을 열고 밖으로 나갔습니다. 하지만 아들과 며느리는 이미 사라진 후였습니다. 골목에는 담배 냄새만이 남아 있었습니다. 집으로 올라가는 계단에서 장미자는 벽에 기대어 섰습니다. 다리에 힘이 빠져서 더 이상 걸을 수가 없었습니다. 눈물이 쏟아지기 시작했습니다. 내가 이런 자식들을 키웠구나. 평생을 아들들을 위해 살았는데 이제 와서 이런 배신을 당하다니. 그들이 내세운 어머니 걱정은 모두 거짓이었습니다. 진짜 목적은 건물을 팔아서 자신들의 빚을 갚고 더 좋은 삶을 살겠다는 것이었습니다. 장미자는 주머니에서 손수건을 꺼내 눈물을 닦았습니다. 하지만 눈물은 계속 흘렀습니다. 자식에 대한 실망감과 배신감이 한꺼번에 몰려왔습니다. 그날 밤 장미자는 남편의 사진 앞에 앉았습니다. 여보, 우리 자식들이 이럴 줄 몰랐어. 내가 너무 순진했나? 사진 속 남편은 여전히 웃고 있었지만 이제는 그 미소조차 쓸쓸하게 느껴졌습니다. 그날 밤 장미자는 한잠도 이루지 못했습니다. 침대에 누워서도 아들들의 대화가 귓가에 맴돌았습니다. 건물 팔면 전세금 메꾸고 어머니는 작은 아파트 하나 사드리고 나이 드시면 치매도 오고. 새벽 세 시 장미자는 일어나 거실로 나왔습니다. 남편 사진 앞에서 차를 끓이며 혼잣말을 했습니다. 여보, 내가 뭘 잘못했을까? 아이들을 어떻게 키웠기에 이런 일이. 눈물이 또다시 흘러내렸습니다. 사십 년간 하루도 쉬지 않고 일하며 아이들을 키웠는데 이제 와서 이런 대접을 받다니. 가슴이 찢어질 것 같았습니다. 정수가 어렸을 때가 떠올랐습니다. 열이 나서 끙끙대던 아이를 업고 밤새 병원을 뛰어다녔던 기억. 학용품 사달라고 졸라댈 때마다 자신은 낡은 옷을 입고 다니면서도 아이들 것만은 새 것으로 사주었던 일들. 영수도 마찬가지였습니다. 교사가 되겠다고 했을 때 학원비와 교재비를 대주려고 얼마나 허리띠를 졸랐는지. 결혼할 때도 예단과 신혼살림을 마련해 주려고 적금을 모두 털었습니다. 내가 너무 잘해줬나? 자식들에게 베푼 모든 것들이 이제는 후회스러웠습니다. 그렇게 정성껏 키운 아이들이 어머니의 재산을 탐내고 심지어 치매 걸리기를 기다리고 있다니. 아침이 되었지만 장미자는 가게 문을 열지 않았습니다. 처음이었습니다. 사십 년간 아프거나 힘들어도 한 번도 가게를 쉰 적이 없었는데 단골 손님들이 문을 두드리며 사장님 괜찮으세요? 라고 물어봤지만 대답할 기력도 없었습니다. 점심 무렵 정수에게서 전화가 왔습니다.
엄마, 오늘 가게 안 여시는 거예요? 아래 지나가다 보니까 문이 닫혀 있던데. 몸이 좀 안 좋아서. 어디 아프세요? 병원 가보셔야 하는 거 아니에요? 겉으로는 걱정하는 척하지만 장미자에게는 그 목소리가 가짜로 들렸습니다. 어젯밤 들었던 냉혹한 계산 소리가 생생했기 때문입니다. 괜찮다. 하루 쉬면 나을 거야. 그래도 병원에. 괜찮다고 했잖아. 장미자는 평소와 달리 목소리를 높였습니다. 정수는 잠시 당황한 듯 말을 잇지 못했습니다. 알겠습니다. 그럼 푹 쉬세요. 전화를 끊고 나서 장미자는 자신의 변한 모습을 느꼈습니다. 평생 자식들 앞에서 목소리를 높인 적이 없었는데 이제는 그들이 진심으로 걱정하는 것인지 의심부터 들었습니다. 오후에는 영수에게서도 전화가 왔습니다. 엄마, 형한테 들었는데 몸이 안 좋으시다며요? 응. 혹시 건물 일 때문에 스트레스 받으시는 건 아니죠? 저희가 괜한 말씀드린 건 아닌가 해서요. 영수의 말에서도 진심을 느낄 수 없었습니다. 어젯밤 정수가 한 말이 떠올랐습니다. 영수도 찬성이야. 자기도 신혼집 마련하려면 돈이 필요하다고 하더라고. 괜찮다. 그래도 저희 말씀 잘 생각해 보세요. 정말 엄마를 위해서 하는 말이니까. 장미자는 쓴웃음을 지었습니다. 누구를 위해서 하는 말인지 이제는 너무나 잘 알고 있었습니다. 저녁이 되자 장미자는 거울 앞에 섰습니다. 하룻밤 사이에 십 년은 더 늙은 것 같은 자신의 얼굴을 바라보았습니다. 눈가에는 깊은 주름이 패였고 입꼬리는 아래로 처져 있었습니다. 이래서는 안 돼. 장미자는 거울 속 자신에게 말했습니다. 사십 년 동안 이 건물을 지켜왔는데 이제 와서 이런 식으로 빼앗기면 되나? 분노가 슬픔을 밀어냈습니다. 자식들에 대한 실망감보다는 자신의 삶을 지켜야겠다는 의지가 더 강해졌습니다. 미자야, 이제 정신 차려. 장미자는 남편이 살아있을 때 종종 해주던 말을 떠올렸습니다. 세상에서 제일 믿을 만한 건 자기 자신뿐이야. 그때는 이해하지 못했지만 지금에야 그 말의 의미를 알 것 같았습니다. 다음 날 아침 장미자는 평소보다 일찍 일어났습니다. 거울 앞에서 화장을 하고 가장 단정한 옷을 입었습니다. 오늘은 중요한 일이 있는 날이었습니다. 오늘부터 달라지자. 장미자는 거울 속 자신에게 다짐했습니다.
더 이상 순진한 어머니로 살지 않겠다고. 첫 번째로 간 곳은 법무사 사무실이었습니다. 인터넷으로 검색해서 찾은 곳으로 부동산 전문 법무사였습니다. 어르신, 무슨 일로 오셨나요? 젊은 법무사가 친절하게 물었습니다. 제 건물 명의를 아들들이 바꾸자고 하는데 법적으로 어떤 문제가 있을지 알고 싶어서요. 장미자는 지난 며칠간의 일을 자세히 설명했습니다. 아들들의 제안과 어젯밤 들은 대화까지. 법무사는 심각한 표정으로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어르신, 지금 상황이 매우 위험합니다. 명의를 바꾸면 법적으로는 아들분들 소유가 되어버려요. 그 후에 매매를 해도 어르신이 막을 방법이 없습니다. 그럼 어떻게 해야 하죠? 절대로 명의 변경에 응하시면 안 됩니다. 그리고 혹시 모를 상황에 대비해서 유언장을 작성해 놓으시는 것이 좋겠어요. 장미자는 법무사의 조언을 따라 유언장을 작성했습니다. 건물의 일부는 사회에 기부하고 나머지는 조건부로 상속한다는 내용이었습니다. 두 번째로 간 곳은 은행이었습니다. 장미자는 통장을 새로 만들고 기존 계좌에서 목돈을 옮겼습니다. 아들들이 알고 있는 계좌가 아닌 자신만 아는 비상금을 만든 것이었습니다. 혹시라도 요양원이나 간병비가 필요하면 이 돈을 쓰겠어요. 장미자는 혼자 중얼거렸습니다. 아들들에게 의존하지 않고 스스로 노후를 책임지겠다는 의미였습니다. 오후에는 동네 부동산에 들렸습니다. 사장님, 이 건물 시세가 얼마나 될까요? 아, 이 건물 주인이 어르신이셨구나. 요즘 이 동네가 재개발 얘기도 나오고 해서 가격이 많이 올랐어요. 한 십팔억 정도는 받으실 수 있을 겁니다. 아들들이 말한 십오억보다 삼억이나 더 높은 금액이었습니다. 그들은 정확한 시세도 모르고 어머니를 속이려 했던 것입니다. 집으로 돌아오는 길 장미자는 마음이 한결 가벼워졌습니다. 이제 무엇을 해야 할지 명확해졌습니다. 저녁 무렵 정수에게서 전화가 왔습니다. 엄마, 몸은 좀 어떠세요? 오늘 가게는 여셨어요? 응, 훨씬 나아졌어. 그래서 건물 일은 어떻게 생각하고 계세요? 장미자는 잠시 침묵했습니다. 그리고 차분하게 말했습니다. 정수야, 엄마가 결정했어. 그 건물은 절대로 명의를 바꿀 수 없다.
엄마, 왜요? 저희가 설명드린 이유들을 다시 생각해 보세요. 다 생각해 봤어. 그리고 법무사한테도 상담받았고. 정수의 목소리가 당황스럽게 변했습니다. 법무사요? 왜 갑자기 법무사를? 내 재산이니까 내가 알아서 하는 거야. 그리고 정수야, 한 가지만 말해둘게. 엄마를 우습게 보지 마라. 장미자의 목소리는 평소와 달리 단호했습니다. 엄마, 무슨 말씀을 그렇게 하세요? 엄마는 치매에 걸린 것도 아니고 판단력이 흐린 것도 아니야. 사십 년 동안 이 건물을 지켜왔는데 이제 와서 왜 포기해야 하는지 모르겠다. 전화 너머로 정수가 며느리와 뭔가 이야기하는 소리가 들렸습니다. 엄마, 저희가 언제 치매 얘기를. 그런 말 한 적 없는데요. 장미자는 쓴웃음을 지었습니다. 아직도 모르쇠로 일관하고 있었습니다. 정수야, 엄마는 너희들이 생각하는 것만큼 바보가 아니다. 앞으로 이런 이야기는 다시 꺼내지 마라. 엄마. 장미자는 전화를 끊었습니다. 그리고 영수에게도 같은 내용의 문자를 보냈습니다. 그날 밤 장미자는 남편 사진 앞에 앉아 조용히 말했습니다. 여보, 이제 나도 제대로 된 건물주가 됐어. 아무한테도 속지 않을 거야. 창밖으로 보이는 건물의 불빛들이 평소보다 밝게 느껴졌습니다. 이 건물은 자신의 삶이자 마지막까지 지켜나갈 보루였습니다. 장미자는 처음으로 진정한 안도감을 느꼈습니다. 이제 더 이상 누구에게도 의존하지 않고 자신의 힘으로 살아갈 수 있다는 확신이 들었습니다. 여러분이라면 평생 땀으로 모은 삶의 결실 어떻게 지켜내시겠습니까? 늦었다고 생각한 순간이 사실은 시작하기 딱 좋은 때였습니다. 여러분도 지금부터 자신을 먼저 챙겨보시면 어떨까요? 이건 비록 남의 이야기만이 아닙니다. 우리 모두의 이야기가 될 수도 있습니다. 이제는 우리 모두 스스로를 지켜내야 할 때입니다. 여러분의 생각을 댓글에 적어주세요. 여러분의 사연도 적어주세요. 서로의 의견을 나누며 서로 도움을 주고 응원을 해주면 좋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도 잊지 마시고요. 그럼 다음 이야기에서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